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스고패스 뽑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스고패스 뽑기 제가 할 수 있는 게 총 6개, 무지개 6개로 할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은 굉장히 짧을 예정입니다. <laughs> 그냥 동료 찾고 동료 하나하나씩 알아보고 그렇게 오늘은 하고 마칠게요. 자, 그러면 스고패스 뽑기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잠깐 제 덱 좀 정리 좀 할게요. 제 배틀카드가 아마 다 찼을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덱 정리 끝났고요. 이제 레어 동료 찾기 총 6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0연속 뽑기 하면 좋겠지만 아직 무지개 보석, 이 게임은 무지개 보석 모으기가 좀 힘들고, 그리고 스고패스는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아마 기간은 정해져 있을 건데, 아무튼 자, 레어 동료 찾기 스고패스 해보도록 하죠. 과연 첫 번째, 반다이 남코가 이런 걸 잘하죠. 뽑기에서 굉장히 재밌게. 뭐야 얘는? 울트라 레어라는데? 일단 별 4개짜리 친구입니다. 두 번째 도전. 별 4개면 그래도 괜찮죠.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별 5개죠. 아, 얘 쓰레기네요. 별 4개인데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사실. 자, 별 5개가 안 나오나요? 오, 4개, 네, 잠깐, 이거 별 5개다. 우와, 별 5개 나왔다. 나이스. 자, 지금 총 3번 했는데, 자, 우솝이 아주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카드들 뭐가 나올지 기대하면서 3, 2, 1. 엥? 엥? <laughs> 당길까 말까, 당길까 말까. 우와, 심장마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와, 별 5개 남이. 우와, 좋습니다. 당길까 말까, 당길까 말까, 당길까 말까. 죄송합니다. 당겨라. 뭐야 이건. 꺼져, 별 4개짜리. 이름도 모르겠는데. 당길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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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라!
우와, 별 4개네? 얘 되게 좋아 보이는데 왜 별 4개지? 아, 아니야. 자, 우리 이제 감상합시다. 캐릭터 목록. 자, 감상항 들어갑니다. 토니토니 쇼파. 자, 격투형 카드고요. 완력 강화 토니토니 쇼파입니다. 레어도는 4. 필살기는 밝음 로제오. 적 전체 방어력을 2턴 동안 반으로 줄입니다. 오, 괜찮네요. 선장 효과 만능약이 될 거야. 힘 속성 캐릭터 회복력이 1.5배가 됩니다. 저거는 뭐 굳이 좋은지 잘 모르겠고. 다음에 뭐야 이건? 자, 사격형이고요. 2조입니다. 화려한 쌍권총, 힘속 슬롯이 기슬롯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슬롯 바꾸는 건 개인적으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의연한 여장 청년. 여장 청년이군요. <laughs> 남자였어. 기속성 캐릭터의 공격력과 회복력이 2배가 됩니다. 스토리 좀 보죠. 흰수염 해적단 16번째 대장, 흰수염 해적단 1600명 16부대를 이끄는 대장 중 한 명. 전통 의상을 입은 여장 남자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 그렇군요. 남자였어요. <laughs> 난 여잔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너 아니야. 이 카드는 아까 이제 뭐야, 모험하면서 얻었죠. 저격왕! 아우, 개인적으로 저격왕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저격왕이고요. 레어도는 무려 5! 필살기는 불세성, 적 전체를 3턴 지연시키고 공격 15배 심속성 데미지를 줍니다. 뭐야, 캡틴 우솝보다 훨씬 좋네요. 적 전체 3턴 지연시키고 플러스에서 심속성 데미지를 15배를 주니까 아주 꿀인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선장 효과는 심속성 15배 되는데 역시 샹크스가 선장 효과는 제일 좋네요. 뭐야 저건. 저격부대 대원, 이건 꺼지시고요. 또 없나? 내가 지금 한 3명 한 것 같은데. 나미, 나미, 나미. 좋습니다. 썬더볼트 템포 나미. 자, 필살기는 썬더볼트 템포고요. 적 전체의 캐릭터 공격 15배 지속성 데미지 굉장히 좋네요. 역시 레어도 5다 보니까 15배 공격 아주 좋습니다. 선장효과 날씨를 조종하는 항해사, 지속성 캐릭터 공격력과 체력이 1.5배가 됩니다. 다음에 우리 저번에 봤던 양초맨, 특대 캔들 미스터 세트, 미스터 3입니다. 레어도는 4고요. 적 전체 공격력을 한 턴 지연시키고요. 지속성 캐릭터가 주는 데미지를 10% 감소시키는 레어 4짜리 카드입니다. 다음 비스타.
비스타 레어도는 4고요. 필살기 로즈론도 적 전체에게 고정 데미지 5000을 주고요. 선장 효과는 화검의 패기, 지속성 데미지 공격력과 체력이 2배가 됩니다. 이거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2배 정도면. 그리고 필살기 적 전체에게 고정 데미지 5000이면 이것도 필살기도 꽤 마음에 드는 친구예요. 왜냐면 우리 아까 봤지만 앞 영상에서 봤겠지만 루피가 필살기 썼을 때 1700씩 두 번밖에 안 줍니다. 스토리 좀 보죠. 흰수염 해적단 5번째 대장. 흰수염 해적단에는 20년 이상 소속돼 있다. 굉장히 공무원 생활을 했던 <laughs> 그런 친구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뽑기 굉장히 재밌었고요. 자, 좋은 카드들을 나름 많이 얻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